이게 위염에 의한 증상인지 위암에 의한 증상인지 증상으로 감별이 안 됩니다. 굉장히 비슷합니다. 미국보다 위암 발생률이 10배는 흔하고,
원장님, 오늘은 위 질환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젊은 사람들을 중심으로 요즘 현대인들이 속 쓰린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 뭐 원래 그러니까 하고 넘기는데 위험한 거 아닙니까?
속쓰림이라든지 명치부 통증, 소화불량, 다양한 위장 증상들이 젊은 분에서도 경험하신 분이 많은데, 그러한 증상들이 때로는 위암에 의한 증상일 수도 있는데 이게 위염에 의한 증상인지 위암에 의한 증상인지 증상으로 감별이 안 됩니다. 굉장히 비슷합니다. 따라서 빈번하게 그런 증상이 나는 좀 자주 약을 먹어도 호전되지 않고 좋아지더라도 금방금방 재발을 한다. 그러면 이런 증상이 단순한 위염, 식도염이 아닐 수 있겠다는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한번 내과를 방문해서 상담 받으시는 걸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위장관 질환을 가장 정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검사가 내시경이라고 들었는데요. 내시경 검사를 꼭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위장이 건강해지는 방법도 좀 알려주시죠.
건강검진하면 거의 내시경을 해야 된다고 생각할 만큼 우리나라에 이미 내시경이 많이 일반화되어 있고 쉽게 접할 수 있어서 접근성이 높은 나라에 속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젊은 분들께서도 아까 말씀드린 증상 때문에 내시경을 받으러 쉽게 오시는데, 내시경은 위를 볼 수 있는 사실 가장 정확한 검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고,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해보시는 권유드리는데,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위암 발생률이 1위입니다. 여러 가지 원인들이 이에 기여할 수 있겠는데, 위암을 유발할 수 있는 흔한 원인이 헬리코박터라는 균이 있으면 생길 수 있고요. 또한 맵고 짜고 특히 염장류, 김치가 될 텐데 그러한 절인 음식을 많이 먹게 되는 이러한 부분들이 위암의 발생률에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라마다 풍토병이라는 게 있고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생긴다고 이제 발생하는 전립선암, 유방암 이런 것들이 사실 미국에서 우리나라보다 더 흔한 병이라면, 우리나라는 단연코 가장 우려하고 걱정해야 되는 게 위암입니다. 그리고 또 부가적으로 우리나라는 내시경에 대한 비용이 굉장히 저렴하고 동네 내과를 가더라도 비교적 쉽게 받을 수 있는 환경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미국보다 위암 발생률이 10배는 흔하고 내시경 비용은 10배 이상 저렴합니다. 따라서 우려되는 증상이 지속되고 호전이 더디다면 반드시 내시경의 필요성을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검사를 해서 정말 위염, 식도염 때문인지 때로는 암에 의한 증상이 아닌지 판단을 들어보시고 검사 여부를 상의하시는 걸 반드시 권유드리겠고요. 그리고 결국 위에 좋은 생활 습관은 사실 쉽진 않은데, 사실 저도 김치를 즐겨 먹고 좋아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제 염장 음식들, 김치 외에도 우리나라 젓갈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먹는 나라지 않습니까? 이제 남들 이상으로 그런 음식을 좀 좋아하고 즐겨 먹는다면 맵고 짠 음식들은 조금 더 절제하시는 걸 평상시에 권유드리겠고, 위암의 대표적인 원인이 헬리코박터라는 균 이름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 그러한 균이 감염되어 있으면 위암 발생률이 올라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거의 절반 정도가 가지고 있는 균입니다. 가지고 있다고 되게 놀랄 건 아니고 치료가 어렵지 않습니다. 약을 한 일주일에서 2주 드시면은 한 80% 정도 확률로 사라지기 때문에 그러한 균이 있는지 여부와 치료의 필요성 여부를 정기적으로 상담받으시고 관리받으시면 위암이나 중대한 위에 대한 질환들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용적인 부분만 놓고 보자면 부담스러운 건 아니니까 눈 한번 질끈 감고 금식 잘 하고 오셔서 한 번쯤 내시경을 통해 건강 체크를 해보는 게 중요하겠네요.